안녕하세요 여러분, 단호근입니다. 오늘은 Dock 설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최근에 사용한 어플이 Dock에 남아있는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먼저 Dock을 우클릭해 주시고 Dock 환경 설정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Dock에서 최근 사용한 응용 프로그램 보기를 체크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더 이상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이제 추가로 다른 설정 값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가장 먼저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원하는 크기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확대를 할 수 있는데요. 이걸 체크하고 마우스 커서를 Dock에 올리면 그 부분이 확대됩니다. 초기 설정값처럼 체크를 해제하면 아무 변화가 없어요. 세 번째로 위치를 조정할 수 있는데요. 왼쪽, 하단, 오른쪽 옵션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하단에 두고 사용하시는데 저는 왼쪽이 편해서 왼쪽으로 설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윈도우 최소화 효과인데요. 요술램프 지니 효과일 때 최소화하면 이런 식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이걸 크기 효과로 바꾸면 이런 식으로 딱딱하게 최소화돼요. 저는 요술램프 지니 효과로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document를 열 때 탭 사용인데요. 전체 화면일 때로 설정하고 작은 창에서 작업하면 Command N을 누를 때 새 창이 뜹니다. 이걸 항상으로 바꾸면 작은 창에서도 인터넷처럼 탭이 추가되는데요. 저는 전체 화면일 때가 편하기 때문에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윈도우 제목 막대 이중 클릭인데요. 확대 축소일 경우 제목 부분을 더블 클릭했을 때 크기가 커지고 작아집니다. 이걸 최소화로 바꾸게 되면 더블 클릭했을 때 Dock창으로 사라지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는 아이콘 속으로 윈도우 최소화인데요. 이걸 체크하고 최소화를 누르게 되면 원래 있던 아이콘 속으로 사라집니다. 응용 프로그램으로 열 때 아이콘 움직이기는 Dock에 있는 어플을 실행할 때 아이콘이 통통 튀는 건데요. 체크를 해제하면 밋밋하기 때문에 저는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는 자동으로 Dock 가리기와 보기인데요. 이걸 체크하면 Dock이 바탕화면에서 사라집니다. 그 위치에 마우스를 갖다 대야 다시 나타나게 돼요. 저는 이게 불편해서 체크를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열려있는 응용 프로그램에 대한 표시 보기인데요. 체크를 해제하면 실행 중인 프로그램 옆에 하얀 점이 사라집니다. 저는 이 기능을 잘 사용하기 때문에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맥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Dock 때문인데요. 여러분들도 취향에 맞게 설정해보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